이제 일이 마무리되어서 정마담님께서 부탁하신 허머 휠을 구매하러 가겠습니다. 오늘 타고 갈 차는 예쁘게 잠자고 있던 재규어를 타고 갈 겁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여기가 맞는 거겠죠? 사람이 안 보여요. 저는 맞게 왔을까요? 산밖에 안 보입니다. 집 앞에 덩그러니 휠만 놓여져 있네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요거인가요?
네.
어디 결제 다 되셨다고 하는데, 네.
근데요? 예, 이미 다 주셔가지고, 예.
네. 이거 가져가면 되죠?
네.
네. 제가 쉽게, 어, 허머가 있으시네요?
네, 허머가 있죠.
아, 근데 이런 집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예? <laughs> 네.
그 맨날 지나다니는데, 예, 좋네요.
네. 아, 예.
어떻게 잘 대표님한테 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빠른 구매, 빠른 픽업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마이 가게로 출발하겠습니다. 휠을 가지고 가게로 왔습니다. 자, 이제 휠 상태가 어떨지 궁금하네요. 아까 거긴 어두워서 못 봤는데 휠 상태는 어, 엄청 양호하네요. 굴절이나 이런 거는 보이지 않고 뭐 이 정도면은 생활의 기스 빼고는 양호합니다. 마지막 한 개. 아, 무겁네요. 네, 이것도 뭐 큰 기스 없이 네 개 다 상태는 양호합니다. 그리고 커버링 네 개까지 다 있고요. 네, 이 정도면 얼마에 구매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상태 좋습니다. 양호합니다.
롯데리아. 오늘은 비가 옵니다. 비가 오는 날 하필 촬영이 잡혔네요. 세차 싹 해놨는데. 에이, 내가 그렇지 뭐. 자, 도착. 차가 꽉 찼네, 꽉 찼어. 오늘 우리 허머 이뻐지는 날. <laughs> 어, 대표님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좀 어떠세요?
<laughs> 많이 좋아졌어요.
보고 싶어서 일찍 왔지.
그래서 작업 오후에 들어갈 수 있는데.
어, 뭐 상관없어요. 어, 난 괜찮아.
휠 한번 보실래요?
아니, 휠을 재교에 넣어놨어요?
네.
어, 이 귀한 차에다가,
저기가 트렁크 넓어요.
아, 이 귀한 차에다가,
두둔.
오! 이야, 약간 리볼버 느낌.
네.
오, 상태 좋네.
상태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닙니다.
이야, 장착이 기대가 되는구만.
가까워가지고.
아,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우리 허머 휠을 바꿔주는 날입니다. 저 휠 들어가면은 이제 크롬은 다 없어지고 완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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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 아니야, 살살 놓으면 돼.
상태 좋죠? 휠 상태 좋죠?
아, 좋아. 지금 뭐를 해도 저거보단 나아. 뭐를 해도 저거보단 나아, 지금. 이게 지금 이걸 빼서 이게 타이어를 여기다 끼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저 이거 이 다이나프로 이렇게 써져 있는 거 싫은데 뒤집어가지고 검은색으로 그냥.
뒤집어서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흰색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네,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티피엠에스 경고등이 떠 있는데 여기 지금 티피엠에스가 다 달려 있으니까 요게 살아 있으면 진짜 좋겠는데. 어. 이거, 이거는
손 다쳐요.
이렇게 찢어져. 이렇게. 보이지?
썩었네, 썩었어.
어. 그냥 이렇게 뜯어져. 아, 이거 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이뻐야죠.
내가 이 머드락 휠, 이 약간 이 리볼버 스타일 이 휠을 구하고 있었는데 이게 구형이라서 요즘 안 팔아요. 요즘 나오는 머드락은 여기 볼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굉장히 디자인이 뭐라 그럴까, 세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저는 요 디자인이 딱 좋더라고요.
아, 그래 잘 빠지네. 쩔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야, 우리 대표님이 진짜 별걸 다 해, 진짜.
만능이네, 만능.
어, 진짜. 대표님, 이거 잘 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
<laughs>
와, 단단하다.
오.
오, 너무 단단하네.
아, 이게 단단해서 그런 거예요?
네.
오. 오. 와. 근데 이게 첫 번째 타이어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로 넘어가면은 훨씬 더 이제, 어.
금방 빼요, 금방, 금방 빼요, 금방.
간만에 휠 타이어를 빼셔가지고 약간 조금, 조금 더디신 거고, 이제 하나 뺐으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금방이지 뭐. 일사천리지 뭐.
인터넷에서 보면 슈퍼카들은 냅씌워가지고 하던데.
네.
우와, 들어가.
이 대표가 이렇게 그러는 것 같아.
오, 오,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빵!
아이고, 아니 지금 뭐 빵 그러자고 지금 저거, 저거 끼는 거야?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얘는 안 시끄럽네.
방송을 알아요. <laughs>
<laughs> 야, 멋있다. 어, 어, 멋있다.
항공정비사인 줄. <laughs> 백 퍼센트 누가 뭐라 그런다.
<laughs>
웃기지는 마요.
아,
야, 귀신이요?
벌써 하나가 나왔어.
진짜. 밸런스는 좀 이따 볼게요.
네. 야, 뒷면으로 끼는 게 훨씬 낫지 않아? 음. 그지?
이걸 낫네.
어, 뒷면이 낫다니까? 대표님 이거 몇 넣어요?
자동으로 세팅돼 있어요.
어, 대표님 저 차, 그 휠 교체하는 거 찍지 마. 훨씬 빨라졌어, 안 찍으니까. <laughs> 카메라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속도가 달라. 저거 봐봐. <laughs> 야, 야, 카메라, 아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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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바로 연예인 된다니까.
<laughs> 카메라 가면은
연극해, 연극.
이게 지금 휠이 네 개, 네 개잖아요. 근데 저 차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이제 뒤에 있으니까 총 이 휠이 머드락 휠이 다섯 개가 있어야 되는데 네 개밖에 없는 거야.
다섯 개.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하다가 찾아낸 아이템이 있어요.
뭐지?
뭐예요?
이따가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하나씩 굴려주세요. 자, 이제 밸런스 봐야죠.
네, 휠 밸런스. 지금 전체 다 교체했고, 얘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들어갈 거고. 밸런스 어때요?
잘 안 나와요.
어?
<laughs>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와요?
네. 야, 씨, 너무 심한데?
너무 심해?
네.
그 정도예요?
영영.
나왔네.
네. 영영.
어, 나왔어, 나왔어.
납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봐야지 또.
납이 엄청 들어갔죠.
<laughs>
이거 커버 조립해 주시면.
네. 어?
이야, 이야.
이 이렇게 납이 많이 들어갔어?
납값만 한 오만 원씩 들어갔거든.
와. 자, 이건 얼마나, 얼마나 만나보자.
와!
오? 몇, 몇 그램이야?
이백십.
삼겹살 일 인분이네. <laughs>
저거 올라가면 또 이제 구독자들 난리 난다고요. 어. 밸런스를 졌다고로 반환님, <laughs> 이제 난리, 난리 나요.
아니, 도대체 얼마나 엉망진창 와장창으로 붙여놨길래 그래. 어, 예쁘게 붙여놨네. 야, 무슨 세상에 납을 이렇게 예쁘게 붙여놨어. 이쁘다, 이뻐.
넣어야 되지 않아, 이거? 어, 아까 스페이스.
아, 이거 갈아야 돼.
내 짝을 다 교체했습니다.
다, 다 갈아야 되지 않아?
아, 다 깨끗한데요.
아, 야, 허브링 없었으면 또 큰일 날 뻔했네. 별이 요렇게 되게. 오케이? 요렇게. 오케이.
아니, 아니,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아까부터. 어? 그래,
<laughs> 어때? 어때? <laughs> 야, 이쁘지 않냐? 겁나 귀엽지?
이쁘네, 이쁘기는.
어, 주라기 파크. 어때, 됐어? 야, 근데 이거 누가 뽀리 까가기 진짜 쉽겠다.
그 맘만 먹으면 꼬리 까는 거지.
없어지.
돼요? 굳이 이걸 가져가겠냐마는
아, 아, 이 뽀리 이러는 말 하면 안 되는데. 어? 이거를 가져가는 놈이 있으면 너지.
나 필요도 없어. 야, 이게 지박엔에다 가자.
<laughs> 야, 너무 이쁘다. 야, 이거 완전 이쁘네.
이쁘네. 잘 어울린다.
어. 야, 이거 완전 이쁘네.
저, 정마담님, 저 이 감독님이 카메라 들고 있을 때보다 더 열심히 지금 일하고 계세요.
네. 네. 뭐 하는데?
끈 묶고 계세요.
아, 얘, 얘 뭐 시키면 안 돼. 이 감독 뭐 시키면 안 돼. 이 감독 얼마나 어설픈데.
뭘 어설퍼.
나는 안 해서 그렇지 하면 잘하지만 얘는 하지도 않고 하지도 못해.
안 해, 씨. 다 풀어버릴 거야, 씨.
야, 그거 안 된다고. 잘못하면 안 된다.
두둥.
아, 너무 예쁘다.
하와이 가야겠는데요, 하와이.
야, 아, 휠도 마음에 들고. 어, 좋아. 아, 너무 좋아. 야, 무슨 누가 보면 오프로드 뛰, 뛰고 온 줄 알겠다, 야. 그래. 그지? 대표님 갈변 제거제 없어요? 이거 뿌리면 돼?
오, 야, 시커매졌어.
거짓말하지 마, 너.
진짜로.
아, 이거 타이거 세정제네.
이거 봐.
우와, 엄청 깨끗해졌네?
그러니까. 뒤 거 봐. 뒤가 더 깨끗해.
이야, 이거 왜 뒤에 거 더 깨끗해? 아, 이거 덜 뿌려서 그런 거야? 이거 더 뿌려? 아, 바꾸기를 백만 번 잘했다고 생각한다, 지금.
천만 번.
천만 번. 어, 좋았어. 그런 지적 아주 좋아.
아, 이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박수 좀 쳐주세요. 아, 좋습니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떠셨습니까?
뭐, 잘 끝났고요.
네.
확실히 저거 버리니까 깔끔하네요.
네. 그러죠.
네.
지금 여기 이제 여, 이 부분, 이 하단부가 이제 무광이거든요. 무광인데 무광 휠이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이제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오늘 비 맞고 막 이래가지고 좀 지저분해서 그런데, 아유, 너무 좋다. 이제 다 했습니다. 아, 아, 이제 썬팅 하나 남았다. 썬팅만 하면은 끝났어요. 끝. 아, 고생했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타이어, 그, 원래는 이 아, 안쪽에 한국하고 이거 다이나프로 이 부분이 흰색 페인트 칠돼 있었는데 그것도 바꿔 끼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다이나프로. 네. 그쵸.
음.
그래도 차가 이뻐지니까 좋네요.
아, 진짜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너무, 너무 예뻐졌어. 자, 오늘은 이제 밤이 또 깊었고요. 어, 우리 대표님 또 시청자분들에게 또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네.
더블유모터스 최영성입니다.
네.
네, 어, 어떻게 제가 찾진 않았지만 정마담님이 찾으셔가지고 휠을 어떻게 중고거래를 하고 왔는데, 어, 생각보다 깔끔하고 휠 상태 좋고, 그리고 차량에 일단 어울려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저희가 원래 이 엠티 타이어 전문은 아닌데 <laughs> 네.
아까 그러실 때 엠티 타이어는 안 한다고.
힘들어요, 엠티 타이어.
<laughs> 어, 어, 진짜 힘드신 것 같더라고요.
어, 네.
이 그냥 일반 타이어는 진짜 쉽게 하실 것 같은데.
일반 타이어는 금방 하죠.
자, 오늘 밤도 깊었는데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뭐 또 하셔야 돼요?
아, 토크 조이려고요?
아, 토크. 아, 그럼 토크 조이십시오. 그럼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뭐 제가 이렇게 작업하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떤 분들은 참 예쁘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왜 거기다 그걸 했느냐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이 이렇게 하셔도 취향의 차이니까 뭐 그거 갖다가 너무 어 그렇게 감정이입해서 받아들이진 마시고요. 그냥 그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어, 뭐 어쩌려고? 어디까지 오려고? <laughs> 알았어. 어, 알았어.
컷!
야, 야, 요거 한 번만 더, 요거 한 번만 더 보여줘.
아, 요거 한 번 더?
아, 이거 나 너무 예쁘지? <laughs> 아이, 예쁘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